예, 이번 영상은 s&p 오백 전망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나스닥 분석은 이월 십이일 날 업로드하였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됩니다. 본 영상물은 창작이며 상상임을 명시합니다. 당연히 따라 매매하시면 안되며 언급된 언론기관은 사실과 무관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시황 및 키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동그라미 부분이 작년 칠월입니다. 작년 칠월경부터 뉴스 언론에서 에프오엠씨가 금리 인상 준비 또는 곧 시작할 것이라는 뉴스가 대량으로 쏟아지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횡보하다가 약 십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왜 이런 파동이 나왔을까요? 네, 간단합니다. 개인 투자자 구십오 퍼센트가 프레임에 갇혀서 뉴스 정보에 의존해서 투자하다 보니까 가만 보니 뉴스에서 이 시점에 하락할 수밖에 없는 악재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자들이 이 부분에서 매도, 즉 하락에 투자하는 비율이 급증했다는 겁니다. 급증하다 보니까 이 종목을 쉽게 말해서 핸들링하는 기득권자들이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급등을 시켜버리고, 예, 흔히 말해서 매도를 잡은 하락에 투자한 투자자들을 박살을 내버리기 위해서 이런 급등이 나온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주식의 중요성 중에 이 삼 퍼센트 하찮은 것을 여러분들은 프레임에 갇혀 이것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 이 기준으로 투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결과가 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뉴스에서 이 부분에서 악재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니 이 부분에서는 하락에 투자하는 매도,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매수를 투자를 하다 보니 양쪽으로 손해가 막심하다는 겁니다. 예, 두 번째입니다. 사천이백육십오 포인트를 주시하라. 무슨 뜻이냐? 잘 보십시오. 일봉상 종가로 사천이백육십오 포인트가 붕괴 시, 음봉으로 붕괴 시 최소 일 년 고점이 형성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즉 일 년 안으로 사천칠백칠십 포인트까지 상승할 가능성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즉 매우 확률이 낮다고 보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세 번째, 사천이백육십오 포인트 붕괴 시 개인 투자자의 대응 방법은 이렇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런 파동을 주면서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사천이백육십오 포인트가 붕괴되면 이제부터 상승은 더 큰 하락을 위한 페이크, 거짓 상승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 어떻게 됩니까? 보유 비중을 최대한 축소, 익절이든 손절이든 축소, 그리고 신규나 추가 매수는 매우 매우 위험하고 현명하지 않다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사천이백육십오 포인트가 일봉상 붕괴되면 재차 상승하는 이 파동은 거짓 파동이라는 겁니다. 왜? 주가가 상승하면 여기서 매우 많은 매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밀려서 하락 확률이 육십 퍼센트, 이 부분에서 밀려서 하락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 이 부분까지 사천칠백칠십삼 포인트까지 갈 확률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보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붕괴가 안 되면 상승이 가능한가? 그것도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여기서 붕괴 안 되고 반등 시, 원래는 붕괴되면 땡크만큼 많은 매도량이 쏟아지는데 케이투 소총으로 바뀔 뿐입니다. 즉 상승할 때 많은 매도량이 쏟아지는 것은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상승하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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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어려운 구간이므로 상승 끝 하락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s&p 오백 전망이었습니다.